돌아온 청년백서 오 편. 학자금 외에 청년들이 꼭 알아야 할 저금리 정부 지원 대출 총정리입니다. 청년들의 가장 큰 고민인 주거와 생계비를 저금리로 해결할 수 있는 두 가지 꿀템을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는 주거 안정의 시작, 청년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입니다. 이 대출은 만 십구 세부터 서른네 세 이하 청년 중 무주택 세대주가 대상입니다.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의 소득 요건이 있으며 대출금리는 연 일 퍼센트대 후반에서 이 퍼센트대 중반으로 매우 낮습니다. 최대 일억 오천만 원까지 전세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 이내에서 지원받을 수 있어 월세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급할 때 숨통을 터주는 햇살론 뉴스입니다. 만 서른네 세 이하이면서 연소득 삼천오백만 원 이하인 취업준비생이나 사회초년생이 대상입니다. 이자가 연 삼 퍼센트대이지만 특정 청년에게는 최저 연 이 퍼센트까지 내려가기도 합니다. 이 상품은 일반 은행에서 대출이 어려운 청년들에게 학업, 의료, 주거 등 특정 목적의 생활자금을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지원해 줍니다. 급하게 소액자금이 필요할 때 유용합니다. 이 두 가지 대출은 주택도시기금이나 서민금융진흥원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신청 자격과 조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청년이라면 누릴 수 있는 정부 혜택을 반드시 챙기세요. 이 영상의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